안녕하세요. 더배움 NCS 강사 이진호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드디어 8강 의사소통 능력 마지막 강의입니다. 자, 마지막 강 같은 경우는 이제 두 개 이상의 지문을 활용을 해서 우리가 문제 조건에 맞는 문제를 푸는 유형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강의인 만큼 조금만 더 여러분들 집중하시고 마지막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1번에서 5번이 되겠죠. 문제 유형도 상당히 지금 많습니다. 우선 지문부터 먼저 한번 쭉 확인을 하고 문제를 푸는 형식으로 우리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가를 보시게 되면은 우리는 우리의 성장을 촉진할 수 있는 새로운 생각들을 단지 그것들이 우리의 선입관과 자아 그리고 일반적인 틀에 어울리지 않는다라는 이유로 종종 묵살되다라는 내용이 나타나고 있고, 네 번째 줄로 가시게 되면은 그러나라는 상반된 지금 입장이 나타나고 있으면서, 그러면 역시 어디를 잘 봐야 되느냐, 바로 뒤에 나오고 있는 관점을 여러분들이 잘 적용을 시키면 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어디에 있느냐, 가의 끝에서 두 번째 줄에 있죠. 끝에서 두 번째 줄을 보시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셔야 되는 게 거기 밑줄을 긋도록 합시다. 깊이 있는 생각을 하는 시간. 자, 이 깊이 있는 생각을 하는 시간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이제 기본적으로 심사숙고하다라는 말이죠. 심사숙고. 자, 그래서 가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이 마지막 끝에서 두 번째 줄에 나오고 있는 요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나를 가게 되면은 오늘날 기술 혁신의 세계는 한 세기 전 그것이 그랬던 것과는 아주 다르다라는 역시 상반된 내용이 나오고 있고, 다음 문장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고독한 발명가 시대는 지나갔다가 되겠죠. 우리가 이제 영화로 치면은 지금 여러분들 세대에서는 뭐 람보라든지 또는 코만도라든지 그런 캐릭터는 잘 모르시겠지만은 저 선생님, 그러니까 제 강사 같은 이제 저 세대 때는 람보라든지 코만도 이런 그 혼자 1인 영웅이 되겠습니다. 1인 영웅. 혼자서 모든 것을 다 하는 게 되겠죠. 혼자서 모든 것을 다 하고 이겨내고 극복해내고 거기에 많은 사람들이 이제 열광을 했는 반면에 지금은 여러분들 보면 어떻습니까? 네, 그 뭐 어떤 하는 그 유명한 영화사를 보게 되면은 수많은 영웅 캐릭터들이 나와서 이들이 함께 어떻게 됩니까? 함께 하나의 영화를 구성하게 되는, 옛날로 영웅이 치면은 1인 영웅이지만은 지금은 많은 영웅들이 함께, 그들이 함께 힘을 합치는 그런 유형들이 나타나고 있는 거거든요. 자, 지금 나를 보시게 되면 그거랑 똑같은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제 고독한 발명가, 혼자 발명하고 혼자 뭔가를 하는 그런 시대는 이제 지났고, 많은 사람들이 함께 연구하고 자기가 맡은 분야에 대해서만 이제 잘하면 된다라는 거. 이런 사람들이 모두 모여서 이런 하나의 연구 결과를 나타내게 되는 그게 바로 나의 핵심이 되겠습니다. 자, 우선 1번 문제는 먼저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기 1번이 우리가 방금까지 살펴봤던 가와 나가 되겠죠. 적용할 수 있는 서술상의 특징이 되는데, 자, 기본적으로 지금 1번과 2번의 문제 조건을 보시게 되면은 어떻습니까? 처음에 첫 번째 이제 관점이 나온다라고 했었을 때, 자, 그 다음에 또 다른 하나의 관점이 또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관점이. 자, 이 관점이 나타나고 있는데 이 관점과 관점은 서로 어떻냐? 대조가 되겠죠. 대조. 자, 대조를 통해서 위에 나오고 있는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밑에 나오고 있는 이 관점이 중요하다라는 글의 구조를 지니고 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1번 문제의 정답은 3번 선지가 되겠죠. 대조의 상황을 제시하다. 그리고 대조를 통해서 글의 내용을 전개하고 있다라는 1번의 정답은 3번으로 여러분들이 골라주시면 되겠고, 자, 이번에는 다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흔히 알고 있는 이성적인 행위, 이성적인 행동을 하면서 살아가고 있다고 생각을 했었을 때 가끔씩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은 비이성에 해당하는, 비이성에 해당하는 행동을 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법이라는 하나의 큰 어떤 규칙을 위반했을 때는 그에 합당한 제재를 가하게 되고 처벌을 받게 되겠지만은, 우리가 그냥 도덕적이고 그냥 윤리 양심이라고 했었을 때 이런 비이성 만약에 여러분들이 어기게 되면은 그렇죠. 마음속으로 이제 좀 불편할 겁니다. 그런 내용들이. 하지만 이런 비이성들이 시간이 지나가면서 그거를 오히려 합리화시켜 버리는 순간 이거는 잘못된 거죠. 네, 그래서 다에서 말하고 있는 선지 내용은 그런 내용을 주로 이끌어내고 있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 같은 경우에 마무리를 우리가 정리를 하게 되면은 비이성적인 태도가 되겠습니다. 이 비이성적인 태도라고 할 수 있는, 자, 다에서는 비이성이라고 할 수 있는, 자, 이 비이성적인 태도를 뭐로? 자기 합리화를 통해, 요거를 통해서 이제 극복한다는 건데 이거는 사실 잘못된 겁니다. 이러면 안 된다는 얘기죠. 요것이 다 지문의 핵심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우리 2번 선지를 보게 되면은 가, 다의 글을 읽은 사원들이 나눈 대화이다. 맥락에서 벗어난 대화, 즉 글에서 말하고자 하는 중심 내용과 어긋난 것을 고르시오라는 문제 유형이 되겠습니다. 우선 2번의 1번 선지를 보시게 되면은 1번은 지금 신중한 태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신중한 태도는 어디서 나오느냐? 바로 이 심사숙고가 되겠죠. 심사숙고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2번은 자기 합리화하는 과정이 나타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자기 합리화하고 있는 2번 선지는 바로 여기 나타나고 있겠죠. 다에서. 자, 그 다음에 3번은 크게 관련이 없습니다. 지금 자신의 본성을 따라 행동하면 즉각적인 결과를 기대할 수 있어. 좋은 결과를 원한다면 본성을 따라야 해 라고 나오고 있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예를 들어서 이 비이성적인 태도에 대해서 여기 이거를 이제 만약에 본성이라고 했었을 때, 자, 이것을 자기 합리화해서 따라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네, 이거는 옳지 않습니다. 이거는 다에 비추어 보았을 때 어긋난 내용이 되는 것이고, 자, 그리고 마지막 4번 선지에서 나오고 있는 신중한 태도가 되겠네요. 신중한 태도 역시 심사숙고에 해당하는 내용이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3번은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던 심사숙고 정답 4번이 정답이 되겠고, 그리고 4번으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4번 같은 경우에 가의 밑줄친 태도에 대한 사원들의 대화이다 라고 나타나고 있는데, 자, 우선 1번 선지를 보게 되면 수박 겉핥기, 이건 어떤 내용이 되겠습니까? 수박 겉핥기. 네. 그러니까 사물의 본질 같은 경우를 제대로 꿰뚫어 보지 못하고 겉만 보고, 네, 겉만 보고 판단하는 내용. 자, 그리고 뭐 주마간산이라고 나오고 있는데 이 주마간산 같은 경우에는 옛날에 이제 이 마가 이제 말마자가 되거든요. 이 말을 타고 지나가다 보면은 주변 경치를 어떻습니까? 말 타는데 조심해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주변 경치를 자세히 보는 것이 아니라 대충 훑어보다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역시 맞습니다. 자, 그리고 3번 선지를 보게 되면은 천리길은 한 걸음부터, 그리고 일에도 순서가 있으니 차근히 대상에 접근하는 것이 옳아. 요거는 어떤 관점이 되겠습니까? 1번과 2번 같은 경우는 위에 선지에 해당하는 관점이라고 했었을 때 요거는 마지막에 나오고 있는 관점이니까 역시 가에 나오고 있는 관점 맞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4번 선지가 되는데, 자, 여러분들 여기 주마가편이 되는데, 주마가편, 이거 주마간산하고 다릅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주마간산은 말을 타고 가면서 대충 훑어보는 것을 얘기하게 되는 것이고, 4번 선지에 나오고 있는 이 주마가편 같은 경우에는 일을 잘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일을 잘하는 사람이 있으면 더 잘해라, 어이구 잘한다 잘한다라고 하면서 어떻게 하겠습니까? 계속 독려하고, 네, 계속 칭찬해 주게 되는 내용. 정답 4번이 되겠죠. 4번. 자, 그 다음에 네, 이 첫 번째 지문 조건의 마지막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5번 다 밑줄친 부분의 사례로 볼 수 있는 것을 고르시오라고 나오고 있는데, 여러분들 이 5번 선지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요거였었죠. 비이성적인 태도를 자기 합리화하고 있는 이 태도가 되는데 바로 1번 선지로 볼 수가 있겠네요. 1번 선지를 보게 되면은 소비를 줄여야 함에도 불구하고 충동적으로 옷을 구매한다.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본인은 비이성적인 소비의 태도를 줄여야 하는 것을 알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충동적으로 옷을 구매하고 있는 자기 합리화에 해당하는 것이므로 5번의 정답 1번이 되겠죠. 선지. 자, 그 다음에 뒤에 두 번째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자, 두 번째 문제를 보게 되면은 우선 가가 있고 나가 있는데, 자, 우선 가 조직을 보게 되면은 어떻습니까? 수백 종의 지금 작은 물고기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문제, 네, 지문은 이제 쉬우니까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셨을 거고, 바로 6번 문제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 나, 글의 서술상의 특징. 여러분들 글의 서술상의 특징이라고 하게 되면은 뭐 몇 번 나왔지만은 뭐 비교라든지 분류라든지 분석이라든지 대조라든지 예시라든지 정의, 개념, 네, 이런 것들 다 포함하고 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우선 가를 보게 되면은 비유적인 표현을 사용했다, 내용의 이유를 돕고 있다. 비유라고 하게 되면은 뭐가 되겠습니까? 비유는 A라는 원관념이 있으면은 B라는 보조관념에 빗대어서 표현을 해야 되는데, 자, 예를 들어서 지금 여러분들 여기, 여러분들 저기 아마 학창 시절에 친구들 별명 많이 부르죠. 별명. 예를 들어서 친구 A가 철수라는 친구가 있는데 이 철수의 별명이 두꺼비라고 합시다. 두꺼비. 자, 요랬을 때 이 철수라는 A가 지니고 있는 속성과 B가 지니고 있는 속성 사이에는 유사한 것이 있어야 됩니다. 유사한 속성. 그래야 비유가 성립이 되거든요. 예를 들어서 철수라는 외모가 약간 좀 두꺼비처럼 이렇게 몸집이 약간 그러니까 두텁고, 네, 약간 그런 이제 속성이 있다고 했었을 때 철수라는 외모와 두꺼비라는 이런 외모가 비슷했을 때 요거는 비유가 성립이 되는 것이 맞습니다. 이런 비유를 얘기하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가에서는 이런 비유가 나오고 있느냐? 나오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2번 선지를 보게 되면 가는 인과의 구조로 내용이 전개가 되고 있다. 인과의 구조라는 것은 뭐가 되느냐? 앞이 나오고 있는 내용에 의해서 그러니까 뒤에 나오고 있는 이런 결과를 초래하다. 말 그대로 원인과 결과에 해당하는 것인데, 자, 2번 선지는 맞습니다. 2번 선지. 인과의 구조로 분명히 지금 나오고 있는 것이고 물고기와 관련해서. 그리고 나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에서는 지금 가정을 통하여 가정을 사용하고 있는 것은 맞지만은 서술자의 지금 소망을 드러내고 있느냐? 그거는 아니라는 얘기죠. 가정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4번 질문을 통해, 자, 이 질문을 통해 글쓴이의 가정이 진실이다. 역시 이것도 나오고 있는 건 아니죠. 자, 그렇기 때문에 6번의 정답은 2번으로 여러분들이 골라주시면 되겠고, 자, 그리고 지금 7번 문제에서 지금 한자성어가 나오고 있는데 한자성어에 대한 내용은 어떻습니까? 물고기들 많으면 많다. 네, 다다 익선이 되겠죠. 2번 선지가 되겠습니다. 나머지 선지는 바로 밑에 해설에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자성어 암기해 주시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8번 문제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8번 같은 경우는 이제 이 복원에 대한 문제가 되는데, 이 복원이라는 것이 우리가 이제 그 몇 년 전에 이제 사실 좀 안 좋은 일이 있었었죠. 숭례문 화재로 인해서 이렇게 소실이 되면서 지금 이렇게 이제 복원이 되어서 다시 시민들에게 개방이 되었다라고 하게 되는, 개방이 되었는데, 이 복원 문제에 대해서도 사실 많은 사람들이 여러 생각을 가지고 있겠죠. 예를 들어서 숭례문이 가지고 있는 그 수백 년의 정말 기존에 지니고 있는 말 그대로 진짜 그 숭례문, 옛날부터 우리가 지켜왔는 그 숭례문과 이게 화재로 전소가 되고 난 뒤에 우리가 현대 기술로 다시 복원을 했을 때 과연 이 숭례문의 이 문화재에 대한 가치가 동등하느냐, 여기에 대해서 사실 많은 사람들이 의견이 분분한 것처럼 이것도 역시 그런 문제가 되겠죠. 이 복원이라는 것이 과연 하는 게 좋은가 아니면 그대로 두는 것이 좋은가. 하지만은 나에서 말하고 있는 글쓴이의 관점은 그대로 두는 것이 좋다라는 것으로 이해를 하셔야 되는, 글쓴이의 관점은 그대로 둬야 된다는 내용이 되기 때문에 8번, 3번이 정답이 되는 것이겠죠. 그 다음에 마지막 지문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기 9번에서 13번 문제. 자, 이번에는 지금 지문인데 네, 문제가 상당히 많습니다. 자, 우선 가를 통해서 우리가 확인을 해보게 되면은 병목 현상에 대한 개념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병목. 자, 예를 들어서 지금 두 번째 줄은 빈칸은 병목에 대한 개념이 되겠고, 세 번째 줄에서 보시게 되면은 좁은 병의 목은 병으로 좁은 병의 목을 병으로 흘러가는 해서 지금 병목 현상에 대해서 쭉 설명이 되고 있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네, 나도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9번 문제로 바로 가서 가, 나의 공통적으로 사용되고 있는 서술 방식을 고르시오라고 나타나고 있는데, 자, 우선 가에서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병목 현상이 발생하고 있는 이유, 그리고 나를 가시게 되면은 조직 내에서 책임을 지지 않는 이런 정당성에 대한 이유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현상이 되겠죠. 이런 현상에 대한 이유 제시에 해당하는 선지 정답 2번이 되겠습니다. 10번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정답 1번 병목이 되는 것이고, 그리고 11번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11번 문제로 가면은 네, 가해 상황에 적용된 예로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을 고르시오라고 나오고 있는데, 자, 여러분들 거기 1번, 2번, 3번 선지를 보시게 되면은 정보를 처리할 수 있는 양은 많은데 그것이 제대로 처리할 수 없는, 뒤에서 물은 지금 많이 있는데 이게 앞이 좁기 때문에 나가지 못하는 상황이 되는 것이고, 4번 선지를 보시게 되면은 지금 통과하고자 하는 것이 굉장히 좁다. 이렇게 보면 여러분들 이걸 병목 현상으로 볼 수 있겠지만은 승진하는 사람이 많다라고 하는 결국 승진하지 못하는 사람이 있는 거죠. 이거는 병목 현상과 사실 크게 관련은 없고, 병목 현상이라는 것은 어쨌든 간에 밀리긴 밀리지만 다 빠져나가겠죠. 다 빠져나가지만은 이 승진은 분명히 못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11번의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12번의 나의 상황을 해소할 수 있는 방법으로 적절한 것을 고르시오라고 나오고 있는데, 자, 지금 나에서 말하고 있는 것은 내가 저지른 일은 내가 책임을 져야 한다라는 1번 결자 해지가 정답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13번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3번 문제를 보게 되면은 우선 사회조직 내에서 개인 대신에 회사의 법적 책임을 부여를 받고 있기 때문에 개인의 책임이 이렇게 이제 감소되고 있다라는 부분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3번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여기까지 전체 강의 수는 8강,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교재로 치면은 거의 90쪽 가까이 되는 내용, 상당히 많은 분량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기존에 나와 있는 뭐 공사라든지 공기업이라든지 이런 이제 내용들 NCS 기반을 보게 되면은 사실 의사소통이라든지 또는 문제 해결이라든지 이 두 개의 영역은 어떤 조직이건 간에 거의 의사소통과 문제 해결은 상당히 많은 영역을 선택하는 영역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의사소통 영역에 대해서 상당히 많은 저희가 이제 그 관심을 이렇게 기울여가 문제 이렇게 제작이 되었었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상당히 지금 많은 분량에 대해서 네, 여기까지 온 거에 대해서 네, 정말 네, 열심히 했다라고 제가 네, 박수 쳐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까지 네, 아무튼 고생 많으셨고, 또 역시 마찬가지 지금 이 NCS 기반으로 하고 있는 이런 문제 또는 조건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여러분들 조금 고민을 또 한번 해보시고, 네, 뒤에 나와 있는 문제 해결부터 또 역시 열심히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8강까지 많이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